오늘 단브리핑에서는 제1524호 단대신문 요약해드릴게요. 첫 번째 소식, 등록금 16년 만에 인상된다. 등록금심의위원회는 지난 12월 20일부터 1월 15일까지 총 4차례 회의를 거쳐 학부생 및 대학원생 등록금을 4.95% 올리기로 했습니다. 양 캠퍼스 총학생회는 인상된 등록금을 교내 장학 혜택 확대, 학내 노후시설 보수공사, 휴게공간 확충에 사용하겠다 밝혔습니다. 두 번째 소식, 죽전캠 푸드코트형 학생식당 생겼다. 기존 학식업체인 리엔이라마끼네가 나가고 새로운 학식업체인 올리브홀딩스가 학생식당을 위탁 운영합니다. 변화한 공간에는 3,000원대부터 1만 원대까지 폭넓은 가격대의 메뉴에 총 11가지 브랜드가 입점했습니다. 학생식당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 30분, 토요일 오전 8시부터 오후 3시까지입니다. 세 번째 소식, 2025 하얼빈 아시안게임 단국인도 빛냈다. 지난달 7일부터 14일까지 열렸던 2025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에서 우리 대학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습니다. 선수들은 금메달 3개, 은메달 4개, 동메달 1개, 총 8개의 메달을 따내며 훌륭한 실력을 뽐냈습니다. 우리 대학 출신 선수들이 가장 많이 출전한 쇼트트랙 대표팀은 역대 최다 금메달 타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이외 다양한 소식은 단대신문 지면과 홈페이지 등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